오늘의 위스키는 글렌알라키 십 년 씨에스 Batch 십일. 이 위스키는 제가 작년 시월에 도쿄 긴자 리커 마운틴이라는 곳에서 어, 만엔을 주고 구입한 위스키입니다. 그때 당시에 만엔이니까 한 팔만 원대 중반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괜찮게 구매했죠. 이 글렌알라키도 어, 제가 이제 패키지가 굉장히 예쁜 어, 위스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이 위스키의 정확한 명칭은 The 글렌알라키 Speyside Single Malt Scotch Whisky 십 년 Cask Strength Batch 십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짜잔! 이 라벨 너무 예쁘죠? 정말 어, 라벨이 너무 고급진 것 같아요. 일단 이 컬러감이 아, 어디서 본 것 같지 생각을 해봤는데 제 기억으로는 구찌 쇼핑백 컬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어, 이 라벨도 실제로 보셔야겠지만 살짝 올리브 컬러거든요. 근데 아주 고급집니다. 이 위스키는 오십구 점 사 도. 저 약간 고도수 좋아하는데 어, 기대되는데요. 그러면 뽕따 해보겠습니다. 사실 이 위스키를 어, 이렇게 빨리 딸 생각은 없었는데 어, 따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주말에 스시집에 가게 됐는데 그 스시집의 셰프님께서 이 글렌알라키 십 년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음에 올 때 제가 꼭 이 위스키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가지고 가기 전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, 뽕따를 하게 되었습니다. 또, 어, airing 좀 대고 가면 더 맛있으니까 빨리 뽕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손톱이 망가질까봐 이렇게 뜯고, 아 잠깐만, 아 됐다. 살짝 열어버렸어요 지금. 따라 보겠습니다. 음, 저는 왜 이렇게 흘릴까요? 음, 오, 커피향 마셔보겠습니다.
오, 확실히 <laughs> 확실히 고도수인데, 우와! 왜, 왜 이렇게 깔끔하지? 정말 고도수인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고 부드러워요. 근데 솔직히 말하면 뭐가 여운이 길게 느껴지지는 않았어요. 일단 깔끔하다. 다시 마셔볼게요. 얘를 지금 혀에 한번 싹 굴려서 먹으니까 어, 우디해요. 우디한데 깔끔해요. 약간 좀 단조로운 맛이라고 해야 되나? 단조롭다고 해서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깔끔해요. 정말. 음. 왜 그 스시 셰프님이 왜 이거를 좋아한다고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 그 셰프님은 살짝 제 기억으로는 일단 술을 잘 안 좋아하셔. 술을 안 좋아하시는데 얘는 그 알코올이 딱 치는 느낌도 없고 고도수인데도 불구하고 부드럽고 딱 잔잔한 맛이에요. 오. 오, 근데 얘는 이것만 그냥 모르고 먹었으면 오십구 도인지 아예 몰랐을 것 같아요. 정말 고도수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목 넘김도 너무 깔끔하고, 사실 그 제가 고도수를 마셨을 때 그 살짝 그 타들어가는 느낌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없어. 어떻게 그럴 수 있지? 와, 저 얘 초콜릿이랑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랑 먹어보겠습니다. 얘는, 어, 그 선물 받은 건데 바르셀로나 초콜릿이래요. 안에 마카다미아가 들어있는 초콜릿인데 얘랑 어울릴 것 같아서 얘랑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아, 오늘은 또 조금만 따랐더니 없네. 조금만 더 따라볼게요.
음. 와. 음. 와. 아니, 초콜릿도 맛있지만 위스키랑 너무 잘 어울려서 깜짝 놀랐어요. 그동안 많은 위스키를 마셔봤지만 와, 얘는 이 도수 대비 진짜 깔끔한 위스키인 것 같아요. 얘가 이 정도로 맛있으면 다른 글렌알라키는 어떨지 정말 궁금할 정도로 맛있습니다. 어, 여러분, 다 마시고 난 이 빈잔에서 우디한 향이 엄청나요. 와, 정말 얘가 매력적이라고 느낀 게 뭐냐면 좀, 어, 세련되게 깔끔한 맛이에요. 오, 정말 이 라벨처럼 세련되게 깔끔한 맛. 굳이 단점이라고 하나 만들어내자면 이 좀 풍부한 맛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지금 먹었을 때 너무 깔끔하기 때문에 airing 되면은 좀 더 지금보다 풍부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이게 사람마다 사실 취향이 너무 다르니까 저는 이 깔끔한 그 느낌도 너무 좋거든요. 어, 개개인마다 취향 차이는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 가격대에, 어, 괜찮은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. 적당한 달달함, 그리고 이 우디함. 아, 우디함이 와, 엄청 가득 차 있어요. 이 향이 엄청 풍부하네. 사실 맛은 향만큼 풍부하진 않거든요. 근데 그것 또한 너무 깔끔해요. 정말 세련되게 깔끔한 맛. 여러분, 저는 글렌알라키의 맛을 알라키.